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 연말 구 일간 생산 중단. 이례적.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지난 이십사 일부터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자동차 생산 중단에 들어갔다고 뉴욕타임스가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다. 상하이 공장은 당초 이십오 일부터 내년 일월 일일까지 공장 가동을 하지 않을 예정이었으나 하루가 더 늘어났다. 공장과 부품 공급업체 직원들의 코로나십구 감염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한 소식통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설 연휴와 여름 휴가 기간 일부 생산 라인의 가동을 중단하는 것은 드물지 않지만 테슬라는 전통적으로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모든 라인을 중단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이번 크리스마스 연휴부터 새해 일월 일일까지 이어지는 공장 가동 중단이 그동안의 테슬라로서는 이례적이라는 것이다. 테슬라는 그동안 충분한 재고를 쌓아 이번 구 일간의 생산 중단이 주문 이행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들은 전했다. 테슬라는 올해 상하이 공장의 생산 능력을 연간 칠십오만 대 이상으로 늘렸다. 그러나 지난 두 달 동안 중국 자동차 시장이 부진해지면서 자동차 수요가 예상보다 감소했다고 소식통들은 말했다. 테슬라 웹사이트에 따르면 중국의 테슬라 구매자들은 대기 시간이 최대 다섯 배 길었던 구월에 비해 단축돼 현재는 사 주 안에 그들의 새 차량을 받을 수 있다. 앞서 로이터 통신도 상하이 공장 내부 공지문과 소식통 두 명을 인용해 십이월 마지막 주 휴업 계획을 앞당겨 이십사 일부터 생산을 중단했다고 보도했다. 니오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 니오 리빈 회장 전기차 대세는 거스를 수 없다. 중국 스마트 전기차 제조업체 니오 공동 창업자인 리빈 회장은 전기차 대세는 거스를 수 없다고 지난 이십오 일 말했다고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다. 그는 이날 연례 니오의 날 행사에서 신형 에스유브이 전기차 이 대를 공개하면서 온라인 미디어 브리핑을 통해 이같이 밝혔다고 해당 매체는 전했다. 올 들어 첫 십일 개월 동안 니오는 십만 육천육백칠십일 대 전기차를 인도했고 이는 전년 대비 삼십일 점 팔 퍼센트 늘어난 것이다. 니오는 이날 공개한 에스유브이 차량은 세계 최고 자동차 칩으로 평가받는 엔비디아 올인칩을 창작하고 있다고 전했다. 리빈 회장은 스마트 전기차는 돈이 많은 자동차 운전자들이 환영을 할 것이라면서 이런 추세는 거스를 수 없다고 말했다. 니오의 이번 신형 모델 출시는 중국 시장이 전반적으로 침체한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가성비 좋은 값싼 차를 선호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져 눈길을 끌고 있다고 에스씨엠피는 보도했다.
리빈 회장은 세계 최대인 중국 전기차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회복세를 다시 보일 것으로 희망한다면서 그때쯤 되면 신형 모델을 소비자들에게 새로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중국 국내 전기차는 생산과 판매가 내년 초까지는 여전히 코로나 영향을 받을 것이며 전기차에 대한 현금 보조금 폐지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중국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전기차 구매자에 대한 현금 보조금을 단계적으로 없앨 계획이다. 현재 중국 소비자들은 사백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는 전기차를 구매할 경우 일만 이천육백 위안의 보조금을 받고 있다. 상하이 컨설팅 업체 수월에이의 에릭한 대표는 에스씨엠피와 인터뷰에서 핵심적인 문제는 언제 자동차 제조와 상업활동이 완전히 회복할 것이냐에 달려있다고 말했다. 전기차를 비롯한 중국 신에너지차 판매는 지난 시월 오십오만 육천 대를 기록해 전년 대비 구 퍼센트 떨어졌다고 중국 승용차 시장 정보연석회가 발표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중국 코로나십구 확산에 사 분기 실적 직격탄. 중국의 제로 코로나 규제 조치 완화 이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이 빠르게 확산하자 애플의 사 분기 순이익이 팔 퍼센트나 감소할 것으로 전망됐다. 글로벌 공급망을 분석하는 시장조사업체 레실링크 그룹은 올해 사 분기 애플의 매출이 지난해를 밑돌면서 순이익도 팔 퍼센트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레실링크 그룹의 반디아 바킬 최고 경영자는 애플이 중국 내 생산 공장뿐만 아니라 창고, 유통, 물류 및 운송시설 전반에 걸쳐 코로나십구 감염에 따른 결근 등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며 이같이 지적했다. 레실링크는 중국에서 최소 오백만 대에서 최대 천오백만 대의 아이폰 생산이 부족할 것으로 내다봤다. 이 같은 전망이 현실화되면 애플은 일, 사 분기 연속 매출 성장세를 마감하게 된다. 현재 애플은 전체 아이폰 생산량의 약 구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조립하고 매출의 약 이십 퍼센트가 중국 내 판매에서 발생하는 등 중국 의존도가 현저히 높은 상황이다. 폭스콘과 페가트론, 위스트론 등 애플의 핵심 공급 업체들은 인도로 생산 기지를 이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고 있다. 현재 아이폰 생산량 중 인도 조립 분량은 칠에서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애플의 공급망 위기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글로벌 컨설팅 업체 아심코의 호레이스 드뉴 분석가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면역력이 적은 상태에서 정책적인 안전망이 최소화되면 중국 소비자들이 내년에 큰 규모의 소비는 꺼릴 수 있다면서 중국발 수요 위기로 애플의 생산 문제가 장기화될 수 있다고 우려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대만 TSMC 삼 나노 제품 양산 돌입, 핀펫 기술 고수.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는 오는 이십구일부터 오랜 시간 공들여온 삼 나노 제품 양산에 돌입한다고 밝혔다. 외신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이달 이십구일에 대만 타이난 공장에서 기념행사를 갖고 삼 나노 제품 공식 양산과 함께 향후 확장 계획도 설명할 예정이다. 웨이 제지아 TSMC 최고 경영자는 지난 시월에 열린 사내회의에서 삼 나노 공정의 진행이 기대에 부합하고 수율이 양호하며 사 분기에 대량 생산이 시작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기술 세계의 고속 컴퓨팅 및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 힘입어 고객 회사들은 이제 삼 나노 프로세스를 요구하고 있다. 당초 티에스엠씨는 올해 이월 삼 나노 제품 양산을 계획했으나 칠월로 한 번 일정이 밀린 후 또 연기돼 이번 연말에서야 양산을 시작하게 됐다. 경쟁회사 삼성전자는 이미 지난 유월부터 삼 나노 공정을 시작했다. 현재는 수율을 끌어올리는 과정에 있다. 티에스엠씨는 삼성전자와 반도체 초미세 공정 경쟁을 하고 있다. 초미세 공정이란 웨이퍼 내에 매우 작게 나노미터로 회로를 그리는 것을 말한다. 이럴 경우 같은 크기의 웨이퍼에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칩을 만들 수 있어 제조 비용은 저렴해진다. 또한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이다. 반도체는 트랜지스터로 이루어져 있는데 단위 면적 안에 트랜지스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 이는 단위 트랜지스터에 할당된 부하가 줄어들어 발열 감소, 전력 소모 감소의 효과도 있게 된다. 제지아 씨이오는 지난 몇 달 동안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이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었다고 밝히며 우리는 핀펫 구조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다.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차세대 트랜지스터 구조인 지에이에이 신기술을 적용해 삼 나노 공정 제품을 양산하고 있는 반면 티에스엠씨는 기존 오 나노 공정에 적용된 핀펫 기술을 기반으로 업그레이드한 핀플렉스 기술을 삼 나노 공정에 적용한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티에스엠씨는 이천이십사 년 독일 드레스덴에 이십이 나노와 이십팔 나노 반도체 공장 착공에 나설 것이라는 언론 보도에 대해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지만 현재 구체적인 계획은 없다고 밝혔다. 한 전문가는 티에스엠씨가 독일에 공장을 설립하면 미국 애리조나 공장 건립 때처럼 건설 비용 과다하게 늘어나거나 인재와 원자재 공급 등이 대만처럼 수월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다.